개가 위협적으로 달려들어오는 거예요. 아, 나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야? 쌤이 발로 깠어요. 근데 지금 아침 일곱 시가 좀 넘었는데 만석이에요. 여기는 제가 감히 추천합니다. <laughs> 맛있네요, 진짜. 안녕하세요, 쏘입니다. 지금은 아침 여섯 시고요. 어, 아침에 일찍 일어난 김에 view 좋은 곳에 잠깐 들렸다가 아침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저희는 지금 영흥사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laughs> 여기 올라오는 길에 개들이 무리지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려고 하는데 개가 위협적으로 달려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laughs> 쌤이 발로 깠어요. 아, 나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거야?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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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왜 이렇게 많아? 안 쫓아온다, 다행히. 우리 기억하면 어떡해? <laughs> 우리 기억하면 어떡해? 어, 어, 다행히 안 쫓아온다. 거의 도망오다시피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영흥사입니다. <laughs> 가보실까요? 아, 근데 안 쫓아오겠지? 아, 계속 쫓아올까 봐. 아, 난 까는, 깔 줄 몰랐어. 계속 쫓아올까 봐 계속 뒤돌아보면서 왔다니까? 와, 근데 그걸 깠는데 어떻게 중심을 잡았냐? 와, 내려갈 때 기억하면 어떡해. <laughs> 냄새 맡고 기억하면 어떡해. 우선 올라가 볼게요. 원래 여기가 사람이 되게 많은 곳인데, 어, 지금 새벽이라서 좀 사람이 진짜 없어요. 굉장히 조용하고 한번 가봅시다. <laughs> 너무 웃겨. 아니, 뒤늦게 생각해도 웃겨. 엄마. 어. 아, 근데 이걸 깔 생각을 하냐고. 아, 근데 되게 위협적이었어요. 정말 안 까면 물 것 같았어. 아, 정말 무서웠어. 간만에 되게 무서웠어. 원래 개들이 무시하면 그렇게 위협적으로 다가오지 않거든요. 근데 무시하고 그냥 쓱 하고 가려고 했는데, 오, 속도가 꽤 빨랐어.
저희가 여기를 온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관광객들만 되게 많았는데 어, 지금 종교적, 종교 행사? 어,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는 피하자, 자리를. 달 있어. 카메라에 보이려나? 어, 그래? 달 떴어요. <laughs> 저희가 여기 처음 온 게 아니라 두 번째인데요. 저번에 왔을 때는 관광객이 진짜 많았거든요. 여행사 투어로 온 사람도 있고 개인으로 온 사람도 있고. 오늘은 관광객이 한 명도 없고 아침이라서 그런지 종교 행사를 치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낮에 오면 덥잖아요. 근데 지금은 날도 선선하고 좋고, 아니면 여기가 밤도 괜찮대요. 밤에 야경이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미케비치가 되게 긴 해변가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미케비치가 쫙 다 보여요, 진짜. 여기는 바다랑 사원이랑 같이 있어서 더 절경인 것 같아. 여기 영흥사가 베트남 전쟁 때 다낭에서 사람이 많이 죽었나 봐요. 그래서 그 넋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사원이라고 합니다. 어, 아침에 산책 나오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을지 몰랐어. 생각보다 더 좋아. 음, 어우, 풀냄새 진짜 좋아. <laughs> 그지? 확 나지, 풀냄새. 아, 그래? 어우, 향 너무 좋다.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저번에 낮에 왔을 때는 음, 그냥 그렇구나 했는데 어, 약간 아침에 오니까 조금 더 그 종교적인 의미를 갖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조금 더 약간 사원 같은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것 같아요. 아씨, 내려갈 때 개 또 만나면 어떡하지? <laughs> 아, 좀 무서운데? 아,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오실 때는 다낭에서 시내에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랩을 타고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려갈 때도 그냥 그랩을 부르면, 어, 잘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음. 밥 먹으러 가자 이제. 아, 근데 그 발로 깐 거 잡힌 거 너무 웃겨. <laughs> 그 깐 게 딱 촬영이 된 게 너무 웃기지 않아? 아, 지금 계속 생각해도 계속 웃겨. 안에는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댓글로 베트남 분이 추천해 주셔서 왔고요. 여기는 장어죽 맛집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아침 일곱 시가 좀 넘었는데 만석이에요. 자리 딱 하나 남아서 여기 앉았습니다. 근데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메뉴는 몇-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메뉴는 두 개에서 세 개? 이렇게밖에 없어서 어, 종류별로 한 개 한 개 주문을 했어요. 여기 딱 오니까 차를 주시네요. 베트남이 은근히 차가 맛있어요. 저희는 어느 나라 가든 녹차랑 이런 거를 마트에서 사다 먹는데요. 태국은 태국 나름대로 맛있는데 베트남도 차가 되게 맛있어요. 녹차도 맛있고 어, 우롱차도 맛있고. 저기 메뉴판이 있구나. 어, 뭐 찍는다고 우리가 알아? <laughs> 찍는다고 아나?
Can you guys handle spicy or no?
아, spicy 오케이.
Okay.
아, 이거 둘 다 당면이랑 같이 먹는 것 같아.
음, 가락국수 베이스 같은 느낌이네.
Pour this in, and then this is uh, when you feel dry, you can have a sip with that.
아, 아, 오케이, come on.
Okay.
어, 종류가 엄청 많다.
어, 이거 깻잎 아니야? 그 깻잎은 아닐 것 같은데 깻잎 같이 생겼어. 음, 깻잎은 확실히 아닌데, 음, 굉장히 향이 강해. 아, 이 장어다. <laughs> 이거 좀 넣어볼까? 뒤에 분은 이걸 다 넣었는데.
다 넣어봐.
다 넣을까?
응.
다 넣는 게 맞을까? <laughs> 그 왜 우리도 장어 먹을 때 깻잎이랑 생강이랑 이런 거 섞어서 먹잖아. 그런 것처럼 이 풀이 향이 되게 진해. 그래서 되게 잘 어울려. 생각보다 맛있어. 안 비리고 진짜 맛있지. 솔직히 나는 이거 장어죽? 장어 당면? 아, 약간 조금이라도 비리지 않을까? 했는데 어, 전혀 안 비리고 생각외로 너무 맛있어. 다 먹지 마. <laughs> 이번엔 장어죽입니다. 안에 장어가 이렇게 있고요.
느끼해, 안 느끼해?
전혀 안 느끼해. 어, 솔직히 제가 조금 입맛이 음, 아주 잘 먹진 않거든요. 비린 맛이 전혀 없어요. 음, 이게 삼십 케이고 제가 사십 케이니까 얘는 한 천오백 원 좀 넘고 쟤는 이천 원 조금 넘고. 여기는 제가 감히 추천합니다. <laughs> 맛있네요, 진짜. 저희가 옆 테이블 보니까 라임을 넣어서 먹더라고요. 음, 이게 더 맛있어. 넣는 게 더, 넣는 게 더 맛있어. 아침으로 먹기엔 속은 진짜 편하겠다. 맛은 당면이 더 맛있고, 음, 속 부담 없이 먹기에는 죽이 좋을 것 같고. 음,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비리지? 진짜 물 비린내가 하나도 나지 않고 진짜 맛있어요. 저희는 너무 만족스럽게 식사를 하고 나와서 완전 기분이 좋은 상태이고요. 사실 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기 오기 전에 기대를 전혀 안 했거든요. 기대는커녕 좀 걱정을 했거든요. 조금 비린 맛이 있으면 어떨까 했는데 전혀 없고 진짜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침이긴 하지만 이 차를 하러 갈게요. 가봅시다.
자, 막 도착했습니다. 와서 어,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는 베트남 분이 도와주셨고요. 반미 두 개랑 요거는 그냥 추천해주시는 음료를 하나 주문을 했어요. 원래는 여기가 요거트도 판매를 하는데 sunflower 차라고 하더라고요. 음, 채식 식당에서 먹었던 그 음료수야. 원래는 아까 그 장어집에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쌤이 하나씩 더 시키자고 하는 거를 극구 말리고 이 차를 왔어요. 아마 닭고기 반미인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약간 그 무염 넣은 맛인데 들은 게 진짜 별로 없는데 그 없는 것 같고 정말 맛있게 만든 느낌? 그리고 매콤해. 주문할 때 물어보시더라고요. 스파이시 괜찮냐고. 음, 매콤해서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음료수도 맛있다. 저희는 막 다 먹었고요. 여기 반미는 푸짐하게 나오는 그런 반미는 아닌데 그냥 간단하게 하나씩 사 먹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끼로 먹기는 좀 그렇지만 간식으로 먹기는 괜찮은 정도? 그리고 저 sunflower 해바라기 차는 해바라기 차인데 약간 단맛이 있어서 더울 때 먹기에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추천해주신, 댓글로 추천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알차게 중식을 먹고 집으로 들어갑니다.